안녕하세요. 오늘은 갤럭시 폰에서 아이폰으로 바꾸고 약 2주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갤럭시와 아이폰의 다른 점 3가지 정도를 정리해봤습니다. 먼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애플 제품은 아이폰 12 미니, M1 맥북 에어, 아이패드 6세대, 에어팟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갤럭시 폰이랑 아이폰 위주로 얘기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사용하던 삼성 제품은 갤럭시 S20, 갤럭시 탭 7 플러스, 버즈 라이브입니다. 이렇게 갤럭시를 사용하다가 아이폰을 사용하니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건 역시 삼성페이였는데요. 저는 삼성페이로 기본 결제부터 교통카드, 현금 인출까지 사용하다 보니까 지갑을 들고 다니지 않았어요. 근데 아이폰은 지갑을 챙기게 만들더라고요. 두 번째로는 키보드인데, 키보드가 뭐가 단점이냐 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기존에 모아키라는 걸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메인으로 아이폰을 꼭 써야 하나라는 생각까지 했었어요. 쿼티 키보드가 오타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. 이렇게 모아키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밀어서 글씨를 쓰는 키보드인데요. 아무래도 이 키보드에 적응하게 되면 쿼티나 다른 키보드들은 사용하기에 불편한 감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애플에는 없습니다. 사실 모아키 이름 자체가 삼성 모아키라서 그런지 애플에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오타가 아주 장렬 중입니다. 세 번째는 AOD 기능인데요. 갤럭시에 너무나도 당연하게 있던 기능이라 아이폰에는 없다는 것도 몰랐어요. 특히 시계 보는 게 정말 불편하더라고요. 애플워치를 사라는 걸까요? 그리고 시계 하니까 알람 기능이 조금 아쉬웠는데요. 갤럭시에는 이렇게 공휴일에 알람을 끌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아이폰에는 요일까지는 선택이 가능하지만 공휴일에 알람 끄는 기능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알람 기능 면에서 조금 아쉬웠습니다. 자, 그래서 약 2주간 아이폰을 사용하며 느낀 점 3가지 정도 말씀드렸습니다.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갤럭시의 상단바 알림창이 좋았는데 아이폰에서는 따로 상단바에서 알람이 왔던 어플로 넘어가는 기능은 없더라고요. 그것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건 저의 주관적인 의견이고 지금은 조금 적응을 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에서는 많이 안 다뤘지만 맥북과 아이패드 이런 애플 기기들과 사용한다면 큰 시너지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연동성에 진짜 깜짝 놀랐어요.
그치만 이번 영상은 갤럭시폰과 아이폰의 차이점 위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